다 구겨 넣어, 다 구겨 넣어.
야, 끊어지겠다.
괜찮아, 할 수 있어.
내가 들고 있어요.
잘한다. 다음 주에 봐. 키 큰 척. 마스크 어디 떨어졌냐?
와, 하늘 진짜 약간 파스텔처럼 나온다. 이거 봐. 집을 떠나는 소감은?
좋습니다.
<laughs> 좋대요.
젤리한테 인사했어?
젤리 완전 두둥겨주고 예뻐해줬지.
일단 뭐 힘찬 걸음 하는 거니까 즉흥할 건 인정.
젤리야, 보고 싶다.
그지 소연아?
뭐야?
얘 기분 좋을 것 같은 거 인정되지?
부러워요.
젤리야, 보고 싶다.
너무 가까이서 찍으니까 얼굴을 못 내밀겠네.
기본 카메라라.
응. <laughs> 그게 뭔데? 근데 떡 맛있다. Good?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
아, 저거 의대관이야, 의대관.
오.
멋있다. 아마 대여 같은 거 해야 될걸요? 대여. 지금 후문으로 가는 게 정문으로 가는 게?
지금 정문.
정문으로?
지금 도서관의 앞에 정문으로 보이지?
응.
정면에?
저 뒤도. 빨리 지나.
아, 날씨 좋다.
야, 학교 진짜 크다.
이제 이 길 따라 쭉 가면 돼요. 이거 나 강의동.
대박, 대박. 여기가 너 강의동이야?
어. 강의동 중에 하나지. 아, 뭐야. <laughs> 옮겼어요.
아, 안 보이네.
PR로 해서 하는 거지. 이건 위험하다. 설명 써야 되겠다, 그러면.
아, 잠깐만요. 들었어, 친구랑 둘이서.
뭐를? 강의를?
어, 캠 강의를 여기서 들었어. 노상에서 바람 맞으면서. 더운데?
뚜루루루스뚜.
뭐야?
뚜루루루루루.
뭐야?
근데 진짜 별거 아니야.
와우!
어? 개 좋아.
우와.
뭔데?
네.
받았어.
뭔데? 와, 좋겠다.
축하해.
신.
살짝 사인해. 크게 읽어.
에어팟 프로 noise canceling 기능 사용은 안전한 곳에서만 사용한다. 길거리 이용 시 noise canceling 절대 사용 금지. 입학 축하해.
알았지? 걸어다니면서 절대 하지 마.
그러면 전할게.
진짜 다현아? 큰일 난다.
도서관
<laughs>
하고. 하고.
놀고 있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까르보나라 오랜만에 먹는다.
개호박.
보니까 이거 엄마도 주고.
아, 그래, 그래. 잘 먹을게.
그래. 내가 사는 거야.
<laughs> 생색내기는.
예쁘다.
그림 잘 썼는데? 아, 이거 한 부메랑으로.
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어.
맛있어.
음. 잘 가. 잘 가.
잘 살자, 화이팅. 잘 들어가. 잘 들어가. 잘 들어가면 우리 갈게.
다음 주에 봐. 간다. 갔다.
놓쳤다, 엘베.
엘베 놓침.
춤춘다, 춤춘다.
<laughs>
<laughs> 귀요미. <laughs> 다리 후들후들.
아유, 부럽다.
응, 착하네. 이쁘다.
입에 또 거미줄 치겠다.
화장품하고. 아, 추워. 아이, 수고했다. 소연이랑 와가지고. 다리가 좀 전에, 또 가려면 한참 걸리겠네 이러는 거니까.
응.
언니랑 와서 괜찮다. <laughs> 잘 쉬고 도착하면 연락할게. 어.
잘 가. 아니, 잘 있어.
잘 쉬어. <laughs> 응.
정다한테 한마디.
우리 다현이 우리 애기를 또 놓고 오는데 더 많은 성장을 할 걸로 믿고 화이팅. <laughs> 사랑해 다현아.
다음 주에 보자. 누가 보면 또 1년 뒤에 오는 줄 알겠네.
응, 다음 주에 보자.
심심할 거야.
즐거웠어. 즐거웠어.
아주 심심할 거야.
보호구역에 진입하였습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